안녕하세요, 노래입니다. 오늘도 산에 왔습니다. 어, 오늘은 그래도 날씨가 제법 괜찮네요. 예, 산행하기 괜찮고요. 바람은 살짝 부는데 어, 어제보다는 더 온도가 더 올라갔고요. 아, 포근한 게 좋습니다. 아, 이곳에 지금 한참 올라왔고요. 아, 여기는 또 어, 자작나무들이 있는 곳이라서요. 한번 그 자작나무 있는 곳을 한번 살피면서 이렇게 다녀보려고 왔습니다. 여기서 보니까는 아, 마가목들이 상당히 많아요. 이 산에 마가목들이 상당히 많고요. 아, 키가 작은 마가목도 상당히 많네요. 가을에 어, 마가목 열매 따러 올만도 할 그런 곳입니다. 자, 좀 이따 뵙겠습니다. 이 앞에 이 나무 보세요. 이 나무가 느릅나무인데 엄청 거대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운데가 푹 파여서요. 저긴 분명히 아, 부엉이랑 올빼미 같은 것들이 아, 둥지 틀고 하기 딱 좋겠어요. 저기서 내려다보면 밑에가 쫙 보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자리네요. 엄청나네요, 정말. 보시면 이렇게 아, 이 나무가 근육질의 나무입니다. 근육질의 나무고요. 아, 강원도 이런 강원도 쪽에 어, 잘 자라는 나무면서요. 근육질이 이렇게 발달돼 있어요. 그리고 아, 여기에는 버섯이 달리면 커다란 어, 말굽 버섯들이 그렇게 많이 달립니다. 아, 이 강원도 쪽에 이런 북쪽에서는요, 아, 서나무들이 많이 자라고, 아, 남쪽이죠. 남쪽 지리산이나 이런 쪽에서 보시면은 아, 자라는 어, 서나무가 있어요. 그 서나무는 개서나무라 그래요. 아, 역시 그 녀석도 아, 근육질의 나무고, 아, 나무의 숲이도 예뻐요. 예쁘고 가을이면 단풍이 참 노랗고 예쁘죠. 소나무 잣나무의 걸상버섯들이 자라는 거 보세요. 엄청나게 커다란 전나무가 고사하고요. 그 전나무에서 보시면 이렇게 덕지덕지들 이렇게 아, 소나무 잣나무 버섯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아직은 어린 유생이고 저 위에 쪽은 좀 큽니다. 상당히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하, 앞에 이렇게 분비나무들이 자라고 있고요.
어, 진짜 이게 반대편에도 이렇게 많아요. <laughs> 참 대단히 큽니다. 아주 커요. 이거 사람들이 산을 가면서 이렇게 낫으로 다 치고 다녔습니다. 낫으로 왜 치고 다녔는지 모르지만요. 아, 아무 이유 없이 쓸데없이 살아있는 나무를 이렇게 툭툭 치고 다닙니다. 이거는 아, 여기에 버섯을 하러 왔던 사람들인데요. 하, 왜 나무들을 괜히 자르고 다니는지 몰라요. 살아있는 나무를. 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laughs> 아, 녀석들 먹을 거 달라고 이렇게 쫓아오네요. 아유, 오늘도 이렇게 어, 석이버섯을 봤습니다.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아, 딸만한 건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좀 되고요. 작은 것들은 엄청 많네요. 일단 딸 수 있는 것만 골라서 조금 따가지고 가겠습니다. 제법 커요. 이 정도면 큰 거예요. 네, 이 정도 먹을 수 있고요. 중요한 게 부러지지 않고, 않게 따는 게 제일 중요해요. 아, 너무 말랐다. 너무 말라가지고요. 따기가 힘드네요. 음, 음, 아유, 이거 봐요. 석이버섯은 따는 것도 따는 거지만은 가지고 올 때도요 다 부셔져요. 그래서 잘 가져와야 돼요. 아, 아, 이거 딱 달라붙었다. 이런 건 크다, 그쵸? 아, 가요. 아, 이거.
음, 어, 크다. 음, 음. 버섯 먹을 수 없을 정도면은 아예 채취를 하지 마세요. 가져가서 손질하다가 시간 다 지나가요. 이거 손질도 잘 해야 되잖아요. 배꼽인데 이 돌이 붙어 있기 때문에. 아, 아, 됐다. 이제 거의 다 딴 것 같아요. 아유, 이제 위에는 손이 안 닿고, 사실은 스틱으로 툭툭 치면 떨어지는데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고요. 아이고. 아, 됐다. 이제 요만큼만 따도 될 것 같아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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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디 보자. 아이고, 이게 다 떨어졌네, 바닥에. 음, 나무들이 제법 굵어요. 나이 먹은 나무들이 있고요. 음, 뭐 버섯 자라기 딱 좋은 그런, 어, 환경이고, 어, 그, 그런 나무들이 자라고 있어요. 지금 분비나무들이 부러진 데가 있어가지고요. 한번 가보는 중입니다. 분비나무가 있는 데를 한번 가보는 중이고요. 음, 음. 여기는 상황버섯이 좀 보일 것 같아요. 상황버섯이 보일 것 같은데, 아, 모르죠. <laughs> 사람들이 다녀간 곳이면은 못 보는 거고, 다녀가지 않았으면은 볼 수 있는 것이고, 그렇죠. 한번 다녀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줘? 알았어, 이거 줄게. 자, 이거 먹어봐. 이거. 자.
작은 분비 상황버섯 유생들이 자라네요. 아, 이곳에 오늘도 어, 분비나무들과 자작나무들이 자라는 곳이고요. 이 주변 한번 천천히 살피면서 그리고 다녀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제가 봤을 때는 어, 다양한 버섯들이, 상황버섯들이 나올 것 같아요. 한번 찾아볼게요. 개해상 보십시오. 하나는 어리고 하나는 어, 시큼하게 딸 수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개나무들은 있는데요. 개 상황버섯은 잘 안 보이더라고요. 음. 역시도 이것도 사람들이 다녀갔어요. 다녀갔고요. 아, 채취하고 한 그런 흔적들은 있어요. 하, 여기를 벗어나서 또 딴 데로 한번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예쁘다. 하늘하고 이 나무들하고 참 예뻐요. 아, 참 높이 올라왔습니다. 지금 높이 올라왔는데도 아, 사람들이 다니고 <laughs> 그러기 때문에 저보다 먼저 온 사람들이 있어가지고요. 지금 딴 데로 이동을 하는 중입니다. 아, 온통 눈으로 가득합니다. 봐요. 분비 상황버섯 유생 봐요. <laughs> 작아요. 어린 유생이고요. 아직 한참은 더 자라야 되고 여기도 이렇게 올라오네요. 부러지면서 아, 유생들이 이렇게 자라나고 있어요. 얘들이 무사히만 자라면 좋겠다. 그쵸? 이거 다음에 와서 한번 볼게요. 제가 다시. 그렇게 분비나무는 많지는 않아요. 근데도 많지 않은데도 이렇게 보여요. 지금 어, 자작나무도 조금씩 보이는데 이런 데가 차가버섯이 나올 확률이 많아요. 한번 찾아볼게요. 차가버섯이 두 군데서 자라는 거를요 이렇게 파갔어요. 파갔는데 아, 차가버섯을 파갈 정도면은 분명히 살아있는 나무를 자른 거예요. 여기도 이렇게 사람들이 다 다닌 거예요.
잘라놓은 것 같은데 보니까 이거 보세요. 톱질을 해놨잖아요. 그쵸? 아, 참. 이렇게 잘라놓으면 차가버섯은 이 자작나무는 그냥 죽어버리는 거잖아요. 더 이상 자라나지 못하잖아요. 그냥 딱 하면 또 자라나는데 문제는 이렇게 자꾸만 아, 나무를 자르는 게 문제예요. 갈수록 어, 모든 것이 없어져 가잖아요. 아, 저 위에 보세요. 분비나무에 아, 진짜 커다란 소나무 잣나무 버섯이 자라네요. 아, 높고, 그리고 며칠 전에 하나 따갔으니까 전 필요 없고요. 여기도 이렇게 있습니다. 두 개가 또 이렇게 자라고 있네요, 바닥에. 아, 경사가 굉장히 계속 오르막이라서 힘드네요. 또 이제 미끄러워가지고 힘들어. 예쁘죠? 아주 커다라네. 아, 참, 이거 보세요. 사슬 나무를 이렇게 잘라놨는데, 아, 속상해서 못 다니겠어요. 그냥 내려가야 되겠어요. 여기 지금 몇 곳에 이렇게 나무가 잘린 게 많아요. 예, 차가버섯 따겠다고요? 하, 진짜 차가버섯뿐만 아니라요, 분비나무 따겠다고 자르고, 아, 진짜 심하다. 이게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어, 진짜. 아, 하, 참, 꼭 이래야 되나 모르겠어요, 이 사람들. 에? 이 정도면은 산행을 그래도 꽤 다녔다는 사람들인데요. 하, 참, 참, 이 고생하려면 나무에 올라가서 승격기 가지고 다니면서 따겠다. 그쵸? 하, 참. 이건 또 분비 상황버섯을 따려고 잘라놨던 것 같아요. 분비 상황버섯을 따면서 이렇게 잘라놓고, 아휴, 이거 자작나무 차가버섯 따겠다고 자른 데서 얼마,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에서 이렇게 또 보여요. 속상하다. 오늘은 사람들이 나무를 다 자르고 차가버섯 탄 그 자리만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여기도 이렇게 나무를 자르고 차가버섯을 따갔습니다. 아, 이 정도면은 여기는 이 사람들이 주구장창 들어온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주구장창 들어와서 이것을 다 뒤지고 다닌다는 거죠. 이 정도면.
아, 저기 노루궁뎅이가 하나 보이네요. 노루궁뎅이 버섯이 하나 보이는데 한번 볼까요? 가서 제가. 아이고, 아, 여지없이 자르고 다니는 사람들, 나쁜 사람들. 참, 사실은 이 겨울 산행에서 아, 일, 이백 그램이 상당히 무거워요. 겨울 산행에서. 그러다 보니까는 무거우니까는 아, 승적기를 안 가지고 다니고, 그리고 또 본인들이 위험하니까는 나무를 안 탈라 그래요. 나무를 안 탈라 그러고 나무를 잘라버리는 거죠. 그 정성이면은 승적기 가지고 다닐 텐데, 그쵸? 아, 이거 보세요. <laughs> 깨끗하네. <laughs> 아, 예쁘게 자라고 있어요. 아, 지금 산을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아, 산을 올라갈 때 오늘은 굉장히 포근해서 옷을 벗고 올라갔는데요. 오후가 되면서 바람이 불면서 아, 추워지네요. 쌀쌀해가지고요. 어, 그래도 무사히 눈 속에서 잘 다니다가 왔습니다. 오늘도 역시 아, 그리 본 건 없습니다. 그렇지만 하루를 재미나게 보내고 내려왔습니다. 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